장 자크 루소는 1712년 스위스 태생의 프랑스 철학가입니다. 유럽 17세기 후반부터 18세기 후반까지는 계몽주의라 불리는 철학적이고 문화적인 운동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루소의 작업들은 계몽주의 막바지인 18세기 중후반에 활발히 활동하였으며 사회계약론은 1762년에 출판되었습니다. 그의 유명한 저서로는 사회계약론과 에밀이 있습니다. 정치철학서인 사회계약론에서는 공정하고 합법적인 정부의 원칙과 국민과의 사회계약의 개념을 탐구하고 있습니다. 교육서인 에밀에서는 올바른 인간 성장을 위한 어린이 양육과 교육에 대하여 여러 아이디어를 제시해 줍니다. 이렇듯 루소는 인간혁명을 추구하는 사상을 다루며 계몽주의 철학자로서 역사에 중요한 기여를 하였습니다. 어렸을 적 루소는 어려운 가정사로 하여금 외삼촌과 목사 밑에서 자랐으며 보수적인 칼뱅파 개신교 교리를 따랐으나 천성적으로 규율과 복종을 강요하는 도시생활과 종교생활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리하여 그의 철학에는 개인주의적이고 자연주의적인 사상을 토대로 구축되었습니다. 루소는 인간의 본성은 선하고 자립적인 개체이며 사회 시스템에 의해 부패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회가 인간을 자연스러운 존재의 상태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사회개혁이 필요하다고 설명합니다. 사회계약론에서 다루어진 사상들은 플라톤의 군주의 개념, 아리스토텔레스의 국가의 본질과 의지, 마키아벨리의 권력과 부패, 존 로크의 집단의지, 토머스 홉스의 자연의 상태와 정부의 역할 등 고대 그리스로부터 내려온 방대한 서양 철학사를 담고 있습니다.